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요즘 은테크가 완전히 전성기라고 합니다. 요즘 금값도 금값이지만 은값이 장난이 아닌데요. 은이 금을 능가할 만큼 많이 상승했는데 최근 은은 어떻게 이렇게 금보다 많이 상승할 수 있었나요?
아, 은값이 이제 금값보다 이제 더 상승한 이유는 사실은 은은 산업용 수요가 이제 육십 퍼센트 이상인 금속입니다. 그러다 보니 최근 중국 reopening에 대한 기대, 곧 중국 경기가 이제 회복이 돼서 원자재 수요가 확대될 거라는 기대로 이제 상승했다고 봅니다.
아, 수요에 대한 기대 때문에 상승했다라고 볼 수 있네요.
네.
그렇다면 현재 은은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나요?
예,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은이 금에 비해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은의 역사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되는데, 과거 고대에 서양의 금과 은의 교환 비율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일 대 십이 내지 일 대 십삼 정도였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은 태양이 일 년에 한 번 돌 때 달의 상망주기가 이제 열두 번 반인데 그들은 태양이 금이고 달이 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고대 이래 근대까지 이 비율이 사실은 계속되어 왔어요. 기본적으로 서양은 금 일 킬로그램를 은 한 십이 점 오 킬로그램하고 이제 바꾸는 이런 시스템 속에 이제 오래 살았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근대 들어와서 서양이 중국하고 교역을 하면서 중국의 이제 도자기와 비단, 중국차 등을 수입해가면서 그 값을 은으로 지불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양의 은이 지속적으로 이제 중국으로 이제 흘러 들어왔죠. 그런데 중국은 이렇게 은이 풍부해지다 보니까 일조편법이란 조세 제도를 세우면서 은을 조세의 기본으로 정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조세 세금을 은으로 납부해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은의 수요가 많아지고 은이 고평가되면서 중국에서는 금과 은의 교환 비율이 일 대 육 정도 됐습니다. 그러니까는 서양은 일 대 십인데 중국이 일 대 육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때 이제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가 거의 동양무역을 독점하다시피 했는데, 그들들이 사실 비단이나 도자기나 중국차를 가지고 가서 굉장한 그 폭리를 남기면서 팔아서 돈을 많이 벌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번 수익이 전체 수익의 한 이십이 퍼센트뿐이 안 되고 나머지 칠십팔 퍼센트는 환거래 수익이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서양에서 은 십이 킬로그램를 가지고 중국에 가면은 그걸 금 이 킬로그램하고 바꿉니다. 그럼 그 금 이 킬로그램를 가지고 서양으로 들어가면 이게 은 이십사 킬로그램가 돼요.
그러니까 돈과 돈, 당시에 돈과 돈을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환거래 수익으로 한 번 갔다 오면 백 퍼센트 이상의 이제 수익이 생기는 거죠. 이게 사실상 요새 헤지펀드들이 하는 무위험 차익거래입니다. 우리가 이제 arbitrage라고 알고 있는. 그러니까 그 당시, 어, 근대 들어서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는 이런 무위험 차익거래를 통해서, 어, 큰 돈벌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서양의 일 대 십이 내지 십삼의 이 교환 비율은 그 후에도 오랜 시간 지속돼서 미국 정부가 천칠백구십이 년에 주화법을 제정할 때 이 금과 은의 교환 비율을 일 대 십오로 이제 고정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오랜 기간 이 정도의 비율이었었는데 이 금과 은의 교환 비율이 이십 세기 들어와서 급등했어요. 그래서 이십 세기 내내 평균 비율은 일 대 한 사십칠 정도였어요. 그리고 그러던 게 이십일 세기에 들어와서는 그게 다시 급등해서 보통 교환 비율이 일 대 오십이나 일 대 칠십 사이를 오갔는데 평균 한 일 대 육십 정도 됩니다. 그런데 어제 가격을 들여다보니까 유월 십사일 금의 국제가격이 온스당 천구백육십구 불이고 은 가격이 온스당 이십사 불 정도 됐거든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금을 비율은 일 대 팔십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예전보다는 금이 많이 고평가되어 있고 상대적으로 은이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문제는 금은 장식용이나 보관용이 많은 반면에 은은 산업용 수요가 많습니다. 금은 산업용 수요가 한 십 퍼센트 내외에 불과한 데 반해서 은의 산업용 수요는 오십 내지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알아야 될 점은 은은 재고가 계속 줄어들고 있다는 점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금은 산업용으로 쓰여도 그것이 경제적인 가치가 있기 때문에 많은 양이 다시 회수됩니다. 그런데 은은 그거를 회수할 만한 경제적 가치는 갖고 있기 때문에 산업용에 쓰이는 은이 거의 회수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차이로 인해서 금은 개, 금은 계속 그 물량이 유지되는 데 비해서 혹은 생산량에 따라서 물량이 계속 늘어나는 데 비해서 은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인류가 갖고 있는 재고가 계속 이제 줄어드는 그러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은 가격이 금에 비해서 사실은 어, 많이 올라가야 이제 정상인 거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참고해야 될 사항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사실 금과 은은 시장에 의해서, 즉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 그러한 자유시장 물건이 아닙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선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면 제이피모건 체이스 은행의 경우는 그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실물은을 계속 매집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매집해오는 과정에서 불법으로 은선물 시장에 개입을 해서 가격을 낮게 유지시키는 이런 조작을 통해서 금을 매집함으로써 사실은 미국 검찰에 몇 차례 기소된 바도 있습니다. 그리고 금과 은 가격이 오른다는 얘기는 미국 정부의 입장에서는 이거는 달러의 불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달러의 불신을 초래할 정도로 금과 은 가격이 많이 오르면 사실상 미국 정부는 선물 시장에 개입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선물 시장에서 개시증거금 또 유지증거금 이런 증거금을 인상시킴으로 인해서 은, 금과 은의 가격을 억누르고 또 한편으로 이러한 증거금 인상과 더불어서 레버리지 축소를 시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는 이게 한 해에 여덟 번 정도의 증거금 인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레버리지 축소는 사실은 이건 기관 투자자들한테는 이게 아주 쥐약이에요. 기관 투자자들은 사실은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큰 투자를 하기 때문에 증거금 인상도 이게 제약 요건이 되지만 레버리지를 축소하면은 기관 투자자들은 큰 손실을 봅니다. 그래서 이십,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금과 은값이 내려감에도 불구하고 세 차례나 더, 어, 이런 시장에 대한 규제가 있었어요. 이때 사실 기관 투자자들이 금과 은 시장을 많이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어, 미국의 금과 은 시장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 이제 순수한 시장이 아니라는 걸 알아두시고, 우리 투자자분들은 이런 사태, 예를 들어서 선물 시장의 증거금이 한두 차례가 아니고 이게 연속적으로 오른다라고 그러면은 어, 아, 이거는 규제가 시작됐구나 하고 투자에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세기가 지날수록 금은비가 계속 달라졌네요. 역사와 함께 잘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금리 인상 막바지 이후에 산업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은에 대한 수요도 덩달아 증가할 것이라고 보시나요?
예, 산업 수요가 증가하면 당연히 이제 은 가격은 올라갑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은은 금과 달리 산업용 수요가 이제 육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그리고 또 은의 특성이 이게 금속 중에서는 열전도 효율이 가장 높은 금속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전선을 쓸 적에는 우리가 구리 전선을 씁니다. 그런데 그거는 구리가 이제 은에 비해서는 가격이 많이 싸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고급 제품이나 첨단 제품에 전기를 흘려보내야 될 적에는 그럴 때는 구리 대신 은이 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사물 인터넷, 혹은 태양광 발전, 자율주행 등, 그러니까 예상되는 이러한 상품이나 기술 중에 고급에 속하고 첨단에 속하면서 어, 가격이 비싼 제품들에는 대부분 이때는 구리 대신 은이 전선으로 채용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어, 이런 은수량은 이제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와, 안 그래도 저평가가 돼 있는데 수요량도 더 늘어날 전망이라고 말씀해 주시니 더 은이 반짝반짝 빛나 보이네요.
예.
어, 시중은행에서는 이러한 사태를 아는지 실버바 판매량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은에는 혹시 어떻게 투자를 할 수 있나요? 한국금거래소에서 구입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은 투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하나는 이티에프 등을 이용한 이런 선물시장 투자가 있고, 다른 하나는 현물을 직접 사서 모으는 현물 투자가 있습니다. 근데 이티에프 투자 같은 경우는 국내 같은 경우 수수료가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영 점 육팔 퍼센트. 그런데 나중에 이게 배당소득세 이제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내야 되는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투자 상품 중에서 환헤지 가능 상품이 있어요. 이렇게 상품을 보다 보면 뒤에 가로를 열고 이렇게 H라고 이렇게 써 있는 게 있는데, H가 안 써 있으면은 그건 환헤지가 안 되는 거고, H가 써 있는 거는 환헤지가 이제 가능한 금융상품입니다. 그리고 해외 직접 투자를 할 경우에는 해외 이티에프에도 투자할 수 있는데, 이것도 수수료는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정도 되는데, 이거는 대신에 매매 차익이 이백오십만 원 이상이면 양도소득세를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내야, 내야 됩니다. 그리고 현물 투자는 시중에서 뭐 은목걸이를 사, 사둔다거나 뭐 실버바 등을 사둔다거나 하는 이런 방법이 있을 텐데, 이때는 이제 부가세 십 퍼센트를 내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은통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실버뱅크라는 게 있는데, 이건 대부분 은행에서 이제 취급을 하는데, 이건 아주 적은 거래도 할 수 있어요. 최소 거래량이 영 점 영일 그램이니까 큰 돈 안 들이고 이제 그 실버 통장을 이용해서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수수료는 조금 비싸. 한 삼 점 오 퍼센트 되고, 배당소득세가 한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되고, 십 퍼센트의 이제 부가세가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이제 세금을 많이 붙이는데, 이게 어떤 의미에서는 실물, 금, 실버바 등을 사서 모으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게 좀 경제적일 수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 금이나 은은 실물 금이나 은을 살 때하고 팔 때가 가격 차이가 큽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러한 은통장을 활용하는, 활용하는 방법도 있고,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는 이런 현물 투자보다는 지금 이 주식시장이나 선물시장 등을 통한 이제 투자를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도 이제 장단점이 있습니다. 현물 투자를 선호하는 사람은 주식시장이나 선물시장은 언젠가는 그게 실물을 뒷받침해주지 않기 때문에 비상시국에는 잘못하면은 돈을 뜯길 수 있다.
라고 이제 주장하기도 합니다. 일부에서는. 그런 의미에서 투자자들이 현물 투자를 할 건지 이러한 주식시장이나 선물시장을 활용할 건지를 이제 결정하셔야 되고, 또 다른 방법은 이렇게 은에 대한 직접 투자를 하지 않더라도 은 관련 기업의 주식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여러 방법이 있으니까 이런 방법들은 한번 투자자들이 쭉 공부를 하시면서 자기한테 가장 맞는 투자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교수님, 어, 깨알 질문인데요. 교수님은 개인적으로 이런 다양한 은 투자 방법 중에 어떤 투자법이 가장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예전에 그 선물, 이티에프, 두 배 뭐 이런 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거는 나름대로 확신이 있었을 때 지금 이 구간에는 이 시기에는 은 가격이 오를 수뿐이 없겠다라고 했을 때가 이제 한때 이제 그렇게 이제 투자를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결국은 투자자들이 가장 손쉬운 방법은 이런 이티에프나 이티엔 투자입니다.
와, 교수님께서도 확신을 가지고 크게 베팅을 하셨던 적이 있으시네요.
<laughs>
<laughs> 네, 마지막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은과 금 가격은 대체로 언제 상승하고 언제 하락하나요?
어, 그걸 제가 제대로 알면 여기 앉아 있겠습니까? <laughs> 이제 가격이 언제 상승하고 언제 하락하는지는 사실은 신의 영역이에요. 다만 인간은 여러 여건을 감안해서 어떠한 흐름, 흐름은 이제 전망할 뿐입니다. 그런데 결국 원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금이나 은 등 이런 대체자산은 이게 어느 때 오르냐면, 예를 들어서 약달러 현상이 지속될 때 달러가 약해지면은 대체자산은 반비례해서 오릅니다. 그러니까 달러가 강해지면 대체자산은 약해질 수뿐이 없어요. 그 다음에 달러에 대한 불신이 커질 때, 이때 금이나 은 가격이 상승합니다. 또 하나는 인플레이션이 있을 때 사람들은 대체자산으로 금과 은을 찾습니다. 특히 향후에 인플레이션이 지속될 거라고 예상되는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아질 때, 이때 대체자산인 금과 은 가격이 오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단기금리가 오를 적에는 금과 은 가격은 떨어집니다. 근데 단기금리가 인하될 때, 그때는 반대로 금과 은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어, 기본적인 원론에 충실할 수뿐이 없겠죠.
네, 교수님. 아, 오늘 반짝반짝 빛나는 답변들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